작년에 시범 사업으로 저희가 거리를 찾아다녔는데요. 올해는 여기 이 지역의 어떤 약간 거점이 되고 마을 주민들이 직접 운영하는 공간을 찾아서 그 공간에서 할 수 있는 문화예술 사업을 진행해 보는 걸로 지원 신청을 했고요. 또 주민 그 공간을 운영하시거나 살고 계시는 분과 같이 하루 동안에 좀 재미난 파티, 잔치를 좀 벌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성산동, 서교동이 홍대하고 인접해 있어서 되게 많은 문화예술 활동이 일어나는 곳인데, 정작 여기 홍대하고 조금 사각지대예요. 그리고 공적 공간이라던가 공공 공간이 별로 없어서 실제로는 놀이터도 제대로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좀 오히려 되게 마을에서 직접 만든 공간들을 어떻게 이 가능한 공연장이나 행사장 또 다양한 활동이 벌어지는 곳을 만들 수 있을지 되게 고민을 했고, 그런 고민들을 주민들과 같이 풀어가는 것으로서 이제 저희들이 진행할 예정인데, 그리고 두 번째예요, 이번이. 그래서 그 의지들을 조금 많이 봐주신 것 같아요. 선정됐던 이유는. 예. 예, 작년에는 저희가 직접 도로로 저희 참여하는 사람들 위주로 수레를 끌고 이제 거리에서 공연을 진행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로 이제 좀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하거나 또는 이렇게 예술 활동을 하지 않는 분들이 혹은 동아리 활동을 하지 않는 분들이 참여하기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올해는 시작부터 공간을 선정하고 그 행사 내용까지 전부 그 공간에 있는 분들과 공동으로 작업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참여하고 예술 활동을 기획하고 챙기고 공연하고 마무리하는 것까지 같이 하는 배움의 과정이자 같이 이 동네의 문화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드는 데 기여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거기가 첫 번째 했던 집이 소통이 행복한 주택 5호라고, 그래서 공동주택이에요. 마을 여러 사람들 함께 사는. 근데 그분들이 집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집을 짓는 과정, 같이 산다는 것의 의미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하면서 그 행사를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밌었던 건 <laughs> 우쿨렐레 공연을 하셨는데 그 공동 공간이 있어요. 안에서 그분들이 정말 이제 막 이제 뭐 우리도 집이 이제 이사를 왔고 잘 안정이 되었으니 이제 활동을 같이 해보자 해서 우쿨렐레를 막 시작하셨는데 굉장히 용감하게 갖고 나와서 공연을 마지막 피날레를 해주시면서 본인들도 되게 아, 우리가 같이 사는 사람들이구나. 또 이 같이 사는 집 플러스 이제 지역이 붙어 있는 거잖아요. 마을이 붙어 있는 거고. 그게 확장된 느낌으로 이렇게 굉장히 좀 아름답게 좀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거기가 공동주택의 주차장에서 너무 더워서 옥상에서 못했던 게 조금 아쉽고, 뒤풍경이 이 지역이거든요. 그럼 하늘이랑 되게 그걸 염두에 두고 행사를 준비했었는데, 그치만 또 주차장이 맨날 차만 세워두는 곳이잖아요. 근데 그걸 싹 빼니까 그게 되게 멋진 공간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년에도 우리가 한번 해보자 더 이런 얘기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공간의 여러 가능성을 좀 본 것 같아요. 예.